약해지다.
어, 약해지다 보면 이거 되게 재밌다.
어.
이거 <laughs> 저럴 때도 쓰여요. 신문할 때. Interrogation.
범죄자하고 뭐 신문할 때, 어, 네가 했어 안 했어?
네.
뭐 이렇게 물어볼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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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했어, 안 했어? 얘기해. 그런데 여자가 한사코 아니래. <laughs> 내가 안 했대. 그래가지고 막 힘들게 하는 거야. 뭐 지금은 이제 torture 고문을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계속 힘들게 이제 치대는 거지.
고마워, 어, 어, 음,
여덟 시간이 지났어요.
음,
음, I think she's weakening.
음. 걔 이제 좀 약해졌을 텐데, 어, 응,
걔 좀 이제 약해지고 있는 것 같아. 즉, 좀 있으면 이제 곧 불 것 같아.
불 것 같아. 어, 음, she's weakening.
그거 할 때 she's weakening이라고 해요. 어, 어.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 수업은 뭐냐면요. 오늘은 좀 단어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단어의 폭을 좀 넓히고 싶은데 새로운 단어를 넣는 것도 되게 좋겠죠, 머릿속에. 그렇지만 기존에 있는 단어를 살짝, 살짝만 틀어서 뭔가 어휘를 조금 넓혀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음, 어, 네.
그러면 어떤 단어를 변형을 줄 거냐면 오늘 준비한 단어들은 다 상태, 성질을 얘기하는 형용사들입니다. 음? 그래서 그 형용사들을 가져왔는데 이게 뭐 되게 어려운 형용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봤음직한, 그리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고 있음직한 그런 형용사들만 가져왔습니다.
음, 음,
선생님도 아마 아실 것 같은데 한 번씩 뜻을 보면 터프는 어떻게 알고 계시죠?
네. 음, 거칠, 거친, 거칠게, 날카로운, 깊게, 깊은,
거친, sharp, 날카로운, deep, 어, 깊게도 되고 깊은도 되고 부사도 되거든요.
음, 음, 음.
플랫, 편편한 뭐 이런 뜻이죠.
평평한, 네.
오늘은 이런 형용사들에 뭔가 하나가 붙습니다.
음, 음,
뭐가 붙냐면 en이 붙을 거예요.
en, 음,
끝에. 음. 근데 이렇게 붙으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원래는 어, 거친 면, 어? 거친 남자 뭐 이런 식으로 뒤에 어, 명사가 와야 되는 거잖아요, 원래는.
음, 명사가, 네, 네.
그런데 en을 붙이는 순간 얘가 동작이 돼버립니다.
아, 그럼 동사가 되는 거예요?
동사가 돼요.
어,
어, 그래서 원래 이건 거친이잖아요.
어, 네네.
Toughen 하면 거칠게 하다예요.
Toughen. 거칠게 하다.
어, 누굴 거칠게 만드는 건데 이걸 거, 예, 거칠게 만드는 거예요.
누굴 거칠게 만든다고요? 어떻게 거칠게 만들어요?
터프가 물론 이제 어떤 면이 거칠거칠하다 할 때 터프도 되지만 사람한테 터프하다 그러면 와일드하고 세고 이런 느낌이죠.
어, 네.
터프 가이라고 하면. 그래서 그걸 거칠게 한다라는 뜻인데 이런 식인 거지.
음, 음,
예를 들어서 아들 키우는데 아들 좀 세게 키워야지.
음,
강하게.
음, 음. 아, 그럴 때, 어, 어, 터프하게 한다?
그런 느낌. 응. 그럴 때 toughen하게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그 사람을.
<laughs> 귀엽네요, toughen?
<laughs> Toughen.
음,
어. 그녀는 그녀의 아들을 태권도에 보냈어요. 까지만 우선 해보세요.
아, 그렇게 보는 것도 센, 아, 그래요?
네. 학원 보내는 것도 send예요.
아, 그러죠.
네. <laughs> 음, 음.
아, she sent She sent her son
음. 태권도 학원에 보낸 건데 태권도 클래스에 보냈다고 얘기하시면 돼요.
음, to taekwondo class.
맞았어요. So she sent her son to a taekwondo class.
음,
됐잖아요. 왜 그렇게 보냈냐면 강하게 키우려고.
음, 음,
그래서 키우다 뭐 raise 안 써도 되고요.
음.
아까 강하게 하는 거 뭐?
Toughen.
Toughen. 음.
어,
To toughen up.
어.
Up까지 써야 돼. Toughen up.
Toughen up.
음, toughen up 누구?
아, to toughen up her son.
음. Her son. Her son이 두 번 나왔잖아요, 지금.
어, 어, him?
Him으로 하고 싶으면 toughen up him 아니고 toughen him up.
Toughen him? Him up. Toughen him up.
중간에 넣어야 돼.
아, 음, 음,
중간에 넣어야 돼. Him으로 되면 중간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해보면 she sent her son to a taekwondo class to toughen him up. 어, 아들을 좀 강하게 키우려고 애를 태권도 학원에 보냈어.
음, 음.
자, sharpen은 뭐예요?
그럼 sharpen은 날카롭게. 운, 날카로운.
날카로운. 날카로운에다가 en을 붙이잖아요? 그럼 뭘 것 같아요?
음. Sharpen?
음, 날카롭게 하다.
높게 하다? 아,
날카롭게 할 만한 거 뭐 있어요? 학교 가기 전에 연필 깎을 때 연필이 뭉툭하면 날카롭게 해야 되잖아요.
연필 깎는 거? 어, 어, 어.
연필을 깎다 해서 또 깎다 찾으면 컷 나올 수 있거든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컷은 길이를 자르는 거예요.
어,
근데 연필은 길이를 몽탕하게 자르는 게 아니라 날카롭게 하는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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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harpen 쓰셔야 돼요.
네.
야, 연필 깎아서 필통에 넣어놔 해볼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요? 명령이야.
어, 그러면 깎아, 어, sharpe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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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음.
Sharpen the pencil and put it in pencil case.
그치. 그래서 어, sharpen the pencil and put it in the pencil case 또는 put it in your pencil case 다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pencil case가 필통이에요.
Pencil case. 음.
네, deep은 원래 깊은이지만 deepen 하면 깊어지다도 돼요.
깊은. 네. 깊어지게 하다? 아, 깊어지다.
네, 한 발짝만 더 가면 갑자기 훅 깊어진다. It deepens 돼.
어, 어, it deepens.
It deepens. 어, it deepens 하게 돼.
어,
<laughs> 자, 탐을 향한 그녀의 사랑은 깊어졌어요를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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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탐을 향한 그녀의 사랑을 먼저 해야 돼. 주어니까 이게.
탐을 향한 그녀의 사랑?
네.
그녀의 사랑.
음.
Her love for Tom?
맞아. 그게 탐을 향한 그녀의 사랑이야.
음.
그게 깊어졌대.
깊어진 거잖아.
그치.
깊어졌잖아. Deepen인데 깊어진 거잖아.
어. 어, 이미 깊어졌어.
이미 하, 그러면 deepened.
Deepened. 요게, 이게 동사가 되기 때문에 ed를 붙이면 과거가 돼요.
아, 그렇구나.
네, 동사잖아요.
Deepen, deepened.
Deepened. 음, 그래서 her love for Tom deepened.
어허. Deepened.
또는 has deepened.
그치. 피피로 해야 되죠.
해, 당연하죠.
어, 어, 어.
그래서 her love for Tom has deepened. 그다음에 deepened, deepened.
Deepened?
<laughs> Her love for Tom has deepened.
응? 음, has deepened.
Flat, 편편한 거죠.
평평한.
납작한.
어.
그러면 평평하게 하다?
네. 근데 flat은 en 붙일 때 이 t가 하나 더 있어요.
음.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하나, 네, flatten 하면 납작하게 하거나 편편하게 만드는 거.
아, flatten? Flatten. 음. 평평하게 만드는 거.
어, 이까, 이따가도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이거 가지고.
네.
케이크 만들 때 있잖아요.
네.
왜 판때기 같은 걸 케이크 막 돌리잖아요.
그쵸. 이렇게, 어, 어, 어.
그런 다음에 그 위를 어떻게 해요? 편편하게 해야 거기에 데코레이션을 하잖아요.
평평하게 만들. 어, 네.
그거 할 거예요. 케이크의 표면을 편편하게 해.
음. 음. 그러면 flatten the cake?
음. 케이크의 표면을 할 거야. 케이크의 그 밑면.
아,
Surface.
surface가 뭐야?
음, surface가 표면이라는 뜻이야.
표면?
음. 음.
그러면 어, flatten.
음.
아까 뭐라 그랬지? 평?
Surface.
Surface.
음.
Surface of cake?
음, 맞았어. 그래서 flatten the surface of the cake 하면 케이크 윗면을 좀 편편하게 해.
음. 음. 음흠.
이런 뜻이에요.
Surface.
Surface.
음.
음, 그게 표면이라는 뜻이에요.
지구 표면 할 때 꿈꿨어?
맞아요. Surface of the earth 하면은 지구 표, 겉면, 표면을 말하는 거예요.
어. 어. 겉면. 음.
어. 지금 이제 새로운 단어들을 보면 short는 짧은, wide, weak, 약한, straight, 곧은, hard, 어려운 또는 단단한.
짧은, 넓은, 약한, 어, 곧은, 음. 어려운, 단단한, 음.
오늘은 단단한으로 쓸 거예요.
아, 네.
네. 여기에 en을 다 붙여보면 또 동사가 되겠죠?
네.
short는
어, 짧아지게 하는 거예요?
네, 짧아지게 하다예요.
어, 어, 짧아지게 하다.
shorten. 네. 그 다음에 짧아지다도 돼요.
짧아지다 아니고, 어, 지게 하다.
짧아지다, 짧아지게 하다 다 돼요.
어, 어, 넓어지게 하다, 넓어지다?
widen. 어, 넓히다, 넓어지게 하다.
어, 넓히다. 어, 어, widen the road.
그래서 도로를 넓혀야 할 때 widen the road인 거예요. 네.
어,
그 다음에 weak은 약한이지만 weaken?
네. 약하게 되다?
어, 약하게 하다.
약하게 하다.
또는 약해지다.
약해지다.
그녀의 몸과 몸, 신체와 기억력, 기억 뭐예요?
음, 음, 음. Memory.
memory는 약해졌어요.
음, 음.
해보세요.
Her, her body and her memory is 아니 아니 약해졌어요?
음, and 음, 어, weakened.
그냥 weakened. 음,
그래서 her body and memory weakened 또는 완료형으로 해서 her body and memory have 두 개니까 have weakened.
음, 음. Memory have, have 어 그쵸. Have weakened.
어, 약해졌어요.
약해졌어요. 어.
근데 이제 거기다가 나이 먹으면서 약해졌어요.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뒤에 with age만 쓰면 돼요.
음, 음. 아, 아, 나이 먹어서?
어, with age야.
그게 with야?
나이와 함께.
Because가 아니고, 어.
어, 나이와 함께. 함께 약해졌어요.
나이와 함께 약해졌어요. 어.
어. 자, straight는 곧은인데 straight는 곧아지다, 곧게 펴다.
네. 곧아지다? 곧게 펴다.
음, 꾸불꾸불한 걸 이렇게 만든다던가 길을.
어, 이렇게, 어, 어, 길을, 어.
머리도 곱슬이야.
어, 어, 그, 곧게 하다.
곧게.
스트레이트 파마 할 때처럼.
맞아요. 그걸 straighten 한다고 얘기해요.
어. 아, 쉬-
예, 그래서 저번에 우리 보고 온 다이슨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렇게 고데기 같은 거 그걸 straightener라고 해요.
아, straightener.
음, 여기다가 이알만 더 붙인 거예요.
어. 이알 붙여가지고, 곧게 뻗어주는, 어, 어떤 물건, 고데기가.
펴는 거. 고데기가 그거예요.
아, straightener.
어, straightener. 그래서 고데, 고데를 되게 영어식으로 발음하려고 해도 아, 알아들을 수 없어요.
음.
<laughs> straightener라고 안, 다 다르기 때문에.
음. 아예, 음.
네.
Harden은 단단한이에요.
네.
오늘은 단단한으로 할 건데 en을 붙이면 단단하게 하다예요.
단단하다. 단, 단단해지다?
단단해지다.
어.
음, 단단해지다. 마음이 단단해지다.
단단해지다.
심장이 단단해지다.
어.
뭐 아니면 도토리묵 같은 거.
어, 아, 아,
물 상태였는데 놔둬서 좀 단단해지게 한 다음에 썰어.
아. 어, 어, 어.
그럴 때도 harden 시킨다고 얘기해.
음, harden.
굳히는 거, 굳히는 거.
굳히는 거. 어.
꼬마애들 보면은 clay, Clay 찰흙 같은 거.
Clay가 뭐야? 아, 찰흙. 어.
어, 막 색깔 막 오색 색깔 돼 있는 거 막 주무르고 노는 거 있잖아요.
아, 네. 네네네네.
그거를 clay라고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찰흙, 그러니까 clay를 봉지에 넣어.
음. 음. 음.
그게 딱딱하게 굳기 전에 해보세요.
음. Put the clay
음, 봉지에 백에 넣어야 돼.
in the bag.
음.
딱딱해지기 전에? 어. Before it
음.
harden.
맞았어.
음.
Before it hardens. 그거 딱딱하게 굳기 전에 빨리 봉지에 넣어놔.
음. 음. 음.
이거예요.
Put the rice cake in the bag before it hardens. Put the rice cake in the bag before it hardens. Put the rice cake in the bag before it hardens. My mom sent me to a taekwondo class to strengthen me up. My mom sent me to a taekwondo class to strengthen me up. My mom sent me to a taekwondo class to strengthen me up. My memory has weakened with age. My memory has weakened with age. My memory has weakened with age.